알겠어. 알겠어. 죽였어? 죽였어? 코카 죽였어. 죽였어. 아, 어디 하는 거야? 죽였어. <laughs> 죽였어. 죽였어. 코카 여기서. 여기, 여기. 죽은 것 같아, 코카야. 어, 잘했어. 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죽었어, 죽었어. 코카 죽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코카 잘했어. 아이고, 코카 잘했어. 아이고, 잘해. <laughs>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코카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이고, 아이고, 어딜 긁어. 아, 어딜 긁어. 거기만 빼고 그냥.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코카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코카 잘해. 아이고, 코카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코카 잘해. 아이고, 코카 잘해. 아이고, 잘해. 와, 살았다! 코카 안 죽었어! 야, 코카야 안 죽었잖아. 죽여! 안 죽었어, 코카. 살았잖아, 여기. 죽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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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살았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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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는? 살았잖아! 죽여! 죽었어?
코카는 이거 뼈 같은 거 안 좋아하는가?
어.
그 like chew toy?
어, 그런 거 안 좋아해. 죽였어? 살았잖아!
그때 그 강아지 그 걔가 그거 훔쳐 먹지 않았어?
근데 잘은 안 갖고 놀아. 누가 갖고 놀아야지 갖고 놀아. 했어? 어디 갔어? 코카 죽여! 이거 죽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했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어디 갔어? <laughs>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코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코카 잘해. 아이고 코카 잘해. 아! 뭐야? 어디로 뛰었어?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코카 여기 있잖아, 여기 밑에. 죽여, 죽여, 죽여. <laughs> 죽여. 아이고 죽여. 아, 죽여. 잘했어, 잘했어. 아, 죽여. 아, 안 돼. 아직도 살았어, 코카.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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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죽여. 이빨로 깡해, 깡해. 아, 코카 왜 뻗었어? 코카 이빨로 깡해. 깡. 깡 물어. 그렇지. 깡해. 그렇지. <laughs> 먹었어? 먹었어? 먹지는 마. 헉? 먹었어? 어디 갔어? 먹지 마. 죽었어, 죽었어, 코카. 죽었어. 봐봐. 죽은 것 같은데. 봐봐. 코카 <laughs> 코카 죽었어, 죽었어. 아이고, 코카 잘했네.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 코카야. 응? 쭈! 코카 뭐 거미 먹었어!
균이 있을 텐데.
어떡해.
Poison.
코카야.
Poison 있을 텐데.
코카야. <laughs> 코카야. 거미 먹으면 어떡해. 죽이라니까.